실키 니트를 소매 없이 뜬 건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더 많이 입고 다니는 편이에요. 이거는 이제 면사로 뜬 거고, 아까 그 하얀 거는 면하고 인견이 섞인 실로 떴습니다. 근데 도안대로 똑같이 뜬 거고요. 이게 지금 마네킹이 윗부분, 어깨 부분이 되게 통통해서 넓게 보이는데, 이게 입었을 때 캡소매처럼 약간 어깨를 덮는 스타일로 내려오기 때문에 좀 날씬해 보이고요. 이 옷 자체가 이렇게 실루엣이 살아있는 라인이 잡혀 있어서 좀 더 날씬해 보입니다. 그래서 벤자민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다르다고 보셔야 해요. 그러니까 무늬 같은 거는 비슷한데 실루엣은 이게 조금 더 여성스럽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소매를 달아서 입으셔도 되고 그냥 저처럼 민소매로 입으셔도 되고요. 이건 아마 이제 사람마다 어울리는 스타일이 좀 다를 것 같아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안하고 그냥 똑같이 뜬 거니까 길이 자체가 이제 언밸런스 하고요. 참고해서 뜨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